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0분 강해 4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2장의 23번째 강해로 내가 아노니 라는 주제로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시는 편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계시록 2장 19절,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 하신 칭찬은 네 사업, 즉 네가 하고 있는 일들을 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하고 있는 사업이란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입니다. 이것이 헬라어의 바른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사업들, 곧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내가 안다. 하나님의 사업에서 꼭 필요한 그런 일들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합니다. 성도들은 어떤 사업과 생업을 하든지 간에 그 모든 일들은 부업일 뿐이며 그들의 주업은 하나님의 사업, 즉 그분의 나라를 위한 섬김의 사역입니다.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주님의 사업에 헌신하는 분이라는 이런 아주 좋은 표현을 자주 듣는데요. 주의 사업을 하는 첫 번째 일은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특히 그분을 알게 되어 그분의 사랑을 체험하고 그분을 사랑하여 믿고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이며 주님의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갈라디아 5장 6절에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입니다. 이런 역사가 마음에 일어나지 않고 교회 직분을 맡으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을 하게 됩니다. 비록 그들이 종교적인 봉사와 헌금을 아무리 열심히 많이 할지라도 그것이 자아를 높이고 자기를 과시하고 싶은 욕망으로 하는 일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직업적으로 또는 직분을 받았으니까 마지못해서 하거나 그 공을 자신이 차지하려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결과는 섬김과 인내입니다. 섬기는 일은 인내 없이는 지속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둘은 항상 따라다니는 특성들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위해 사람들을 섬기는 일을 할 때 간혹 오해도 받고 중상모략을 당하기도 하는데, 이때 인내하지 못하면 다 팽개치고 떠나고 싶은 유혹을 견디기 어렵습니다. 또한 같이 맞서 싸우면 하나님의 사업에 오히려 해가 됩니다. 그래서 참된 헌신은 잠시 발끈하는 충동적인 봉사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 묵묵히 짐을 지고 고생을 낙으로 알며 오래 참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믿음에는 역사, 즉 일이 일어나며 사랑에는 수고, 즉 고된 섬김의 봉사가 따르고 소망에는 오래 견디는 인내가 따라야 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에 뒤따르는 역사와 수고와 인내가 없으면 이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이 말들은 겉만 화려한 말잔치에 불과합니다. 말만 앞세우는 립 서비스 때문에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가장 귀한 단어들이 인사치레로 쓰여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내가 네 모든 행위를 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10장 4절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그분은 우리가 한 작은 선행도 잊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행위의 동기가 아름다운 것인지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행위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맺는 열매요, 그가 가진 참된 믿음의 증거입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두아디라 시대는 중세 암흑기였지만 그 어둠 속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신앙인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5세기부터 영국의 원주민인 켈트족은 교황권의 지배를 거절하고 진리를 지켰으며 수백 년 동안 잉글랜드뿐 아니라 유럽 각국의 복음의 일꾼들을 파송했습니다. 이들의 지도자는 스코틀랜드의 사도라 불리우는 콜룸바로 핍박을 피해 영국 북부에 있는 척박한 아이오나 섬에 선교 본부를 세워 그곳을 수세기 동안 선교의 중심지로 만들었으며 그의 후계자인 콜룸바누스는 유럽 대륙으로 건너가서 여러 나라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경건과 학문 그리고 신앙은 그 시대에 단연 빛났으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전하여 교황권의 무지와 억압에서 그들을 해방시켰습니다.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이 말씀은 초대교회인 에베소 교회에 하신 책망, 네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말씀과 확실하게 대조가 됩니다. 에베소 교회는 점차 사랑과 열심이 식어버렸지만 반대로 가장 어두운 중세시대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는 후반기에 더 뜨거운 사랑과 수고로 빛을 비추었습니다. 이들의 대표적인 그룹이 왈덴스인들입니다. 1170년경 프랑스의 리옹에 살던 부유한 상인인 왈도는 복음을 깨닫고 평신도 선교 운동을 일으켰으며 이를 위해 그의 전 재산을 바쳤습니다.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왈덴스인들, 이 뜻은 왈도의 무리라는 그런 호칭인데요. 이 이름을 얻은 분들은 라틴어 성경을 그들의 지방 언어로 번역하여 손으로 베껴서 사람들에게 배포했으며 자신들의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자신들을 리옹의 가난한 자라 부르면서 복음을 실천에 옮겼습니다. 이 왈덴스인들은 핍박을 피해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험준한 알프스 산중에 피난하여 그곳에서 수백 년간 성경을 필사했습니다. 그리고 도시로 내려가 행상 짐 속에 성경을 넣고 다니다가 마음이 순수한 사람을 만나면 혹시 발각되면 목숨을 잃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영향력이 너무나 커서 교황권은 사람들이 무지에서 깨어나 성경의 진리를 알게 되면 자신들의 근거가 무너질까봐 크게 염려하여 이들을 박멸하기로 하고 여러 차례 소위 십자군을 일으켜 이들을 토벌했습니다. 이들이 수세기 동안 당한 잔인한 핍박의 역사는 오늘날 이탈리아 영토인 피에몽 계곡에 간직되어 있습니다. 자신들의 피로 믿음의 확신을 증거한 왈덴스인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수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습니다. 중세 유럽의 왈덴스인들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용사들이며 평신도 선교 운동의 모본입니다. 앞서간 이분들의 바통을 이어받을 신실한 성도들이 예언된 남은 자손들이며 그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사업을 완수할 것입니다.